오늘은 그냥 넘어가 주세요. 아빠가 지금 뭐라 안 해도 내가 더 괴로우니까 그만해. 괴로운 거 말하면 아빠가 날 이해해 줄 거야? 오디션 떨어졌어. 군대는 숙제야. 언제든 갔다 와야 돼. 그럼 누가 더 괴롭겠어? 내 인생인데 누가 더 괴롭겠어? 난 형보다 먼저 사회생활 시작했어. 뭐? 가난한 거 좋아. 근데 이렇게 사람을 물어뜯어야 되냐? 사회에서 물어뜯기고 집에 와서 더 뜯기고 가족이라면서 날 위한다면서. 그럼! 내 인생에 훈수 두지 마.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까지 아빠한테 손 벌려본 적 없어. 근데 왜 내 미래를 자기네들끼리 상상하면서 날 평가해? 오디션 떨어졌다 그러면 안 됐다. 얼마나 마음고생 심했겠냐. 이게 가족 아니야? 잘 됐다. 군대 가야 된다. 이게 가족이야? 남이 씨.